다음날 너무 지장이 있어서 어우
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
어우 몇 명 제끼는 거야.
아, 잘 산다니까?
그리고 센터포드 아, 교체를 계속하면서 아 그때 가더라고. 한 골 넣었는데 그때. 오! 오! 아 골!
길게 쭉. 안 돼. 아 나이스. 그냥 가운데 가운데 바로 가운데 바로.
야 천천히 가 슛해 슛해 골대 비었잖아.
바로 때렸어야 되는데. 안 돼.
와 나이스 오.
아 나이스 킥. 살았다 살았다. 어.
슛! 슛!
나이스 땅. 안으로 쳐 안으로 안으로.
조준아.
킥.
어.
아 good. 타이밍 좋았다 타이밍 좋았다. 한 번 더 한 번 더.
나이스.
한 번 더 해보지. 이제 때려 다시 줘. 다시 주지. 보여주나? 보여주나? 아, 왜 뒤로 가니? 어, 아니야, 거긴. 아, 빠르다. 아. 들어왔다, 이거.
뭐야 씨발. 그 뭐냐 알다시피 그 오디오가 좀 안 들어오면 재미가 없어 영상이. 말 좀 하세요. 됐어. 핸들 아니야? 핸들 아니야?
와.
어 때려 때려.
와 기가 막히게 넣었어. 아이씨.
정환!
됐다 야 됐다 이거.
가 혼자 해 혼자 해!
새로운 중사 아니야.
아 길어 정한이도.
다시 지훈! 좋아. 아니, 정환이 왜 말하면은 들어요.
예선 들어간다 예선 들어간다.
네.
굿패스.
어. 아이 됐다.
건드려.
동인이 뭔?
또야.
나이스.
오!
아, 그림 하나 나왔다. 그림 하나 나왔다. 그냥 분데스리가 하는 거지 뭐 취미생활.
야 의현아 의현아.
아, 이거 동인이 같은 실수 안 했죠.
준비를 안 하니까 씨.
동인이 아, 수비 좋았어. <laughs> 난타충. 아니 공 가지고 있으라 했는데.
아 그러니까. 그래서
아 왼발 까비.
바로 가서 싸움 바로 걸려. 옛날 옛날
아 나이스 출발.
그 DI 전에 싸웠을 때 좀 아쉬웠어.
오른발.
아 그때는 근데 더 웃긴 게 배터리가 없었거든.
어 근데 오늘 스코어 나오는 거 아니었어?
초코는 못, 못 나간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못 온다고 째는 거 아니지?
이번엔 뭘- 뭘로 회유해?
슈팅이야 슈팅! 찬호 잘 잡아놔. 됐다. 아우!
맞자.
됐어 됐어. 논스톱 논스톱 논스톱!
쭉. 아, 잘못 맞았다.
담배 피워야겠다. 와.
아, 다리 났어.
와.
아, 다리.